바른번역 고전명작 서머셋 몸 단편집 중 에드워드 버나드의 몰락 9번째. 에드워드, 나를 위해서 이러는 건 아니지? 난 모르겠지만 내 미래가 아주 달라질 것 같아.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건가? 그럼 내가 견딜 수 없어. 아니야, 베이트만. 나는 여기서 어리석게 감성적이 되지 않는 법을 배웠어. 너를 좋아하고 이사벨이 행복하기를 바라지만 내가 불행해지는 것을 바라진 않아. 대답을 듣자 베이트만은 오싹한 느낌이 들었다. 다소 냉소적으로 들렸기 때문이었다. 그라면 희생이 유감스럽지 않았을 것이다. 여기서 인생을 낭비하는데 만족한다는 말이야? 자살과 다르지 않아. 우리가 대학을 졸업했을 때 네가 가졌던 희망을 생각하면 싸구려 잡화점에서 판매원으로 일하는데 만족하다니 끔찍한 것 같아. 잠시 일하는 거야. 귀중한 경험이기도 하고. 다른 계획이 있어. 아놀드 잭슨이 여기서 1500m 떨어진 파우모타스에 작은 섬을 가지고 있거든. 석호가 있는 둥근 섬이지. 잭슨이 거기서 코코넛 농장을 운영하는데 내게 준다고 했어. 왜 너한테 주는데? 베이트만이 물었다. 이사벨이 나를 도와주면 내가 잭슨 딸과 결혼할 거니까. 네가? 베이트만은 벼락을 맞은 것처럼 놀랐다. 혼혈인과 결혼할 수는 없어. 그 정도로 미치면 안 돼. 좋은 여자야. 상냥하고 온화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야. 그 여자를 사랑하나? 모르겠어. 에드워드가 반사적으로 대답했다. 이사벨을 사랑했던 것만큼 사랑하지는 않아. 나는 이사벨을 숭배했어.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제일 멋진 여자지. 나는 그 반도 안 되는 사람이야. 에바에게는 그런 감정은 없어. 매서운 바람을 막아줘야 하는 아름다운 열대지방 화초 같아. 에바를 보호해주고 싶어. 이사벨을 보호해주고 싶은 사람은 없을걸? 에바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나의 미래를 사랑하는 게 아니야. 내게 어떤 일이 생겨도 에바는 실망하지 않을 거야. 에바가 내게 어울려. 베이트만은 말없이 듣고만 있었다. 아침 일찍 나가야 해. 마침내 에드워드가 말했다. 이제 진짜 자야 할 시간이야. 베이트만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다. 목소리에서 진심으로 고통스럽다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너무 얼떨떨해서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다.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여기 왔거든. 네가 하려고 한 일이 잘 되지 않고 실패가 부끄러워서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했었어. 이런 상황일 줄은 꿈에도 몰랐지. 정말 유감이야, 에드워드. 너무 실망했어. 훌륭한 일을 하길 바랄게. 네 재능과 젊음과 기회를 이렇게 유감스럽게 낭비하고 있다고 생각하니 견딜 수 없어.
너무 슬퍼하지 마, 오랜 친구. 나는 실패하지 않았어. 성공했다고. 내가 인생에서 기대하는 열정이 무엇인지, 내게 그 열정이 얼마나 가득하고 중요한지 몰라서 그래. 가끔 이사벨과 결혼한 다음에 나를 생각해줘. 산호섬에 집을 짓고 거기서 살면서 나무를 돌볼 거야. 오랜 세월 해온 방식으로 나무에서 열매를 따고 정원에 온갖 식물을 심고 낚시를 할 거야. 바쁘게 할 일은 많고 따분한 일은 없어. 나는 읽을 책, 에바와 아이들, 그리고 무엇보다 변화무쌍한 바다와 하늘, 새벽의 상쾌함과 석양의 아름다움, 밤의 장엄함을 가지고 있을 거야. 얼마 전까지 야생이었던 곳에 정원을 만들 거야. 뭔가 만들 수 있겠지. 서서히 세월이 흐르고 내가 노인이 되면 행복하고 단순하고 평화로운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조촐하면서도 아름답게 살고 싶어. 만족하며 사는 순간이 너무 짧지 않나? 세상을 다 얻고 영혼을 잃는다면 손해잖아. 나는 영혼을 얻었다고 생각해. 에드워드는 침대가 두 개 있는 방으로 베이트만을 안내하고 침대에 누웠다. 10분이 지나기도 전에 아이처럼 평화롭게 잠든 에드워드의 안정적인 숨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베이트만은 생각이 복잡해서 뒤척이다 새벽이 유령처럼 조용히 다가올 때가 되어서야 잠이 들었다. 베이트만이 이사벨에게 들려준 긴 이야기가 이렇게 끝났다. 이사벨에게 상처가 되거나 자신이 우스꽝스러워 보인다고 생각되는 이야기만 빼고 모든 이야기를 했다. 머리에 화환을 쓰고 저녁 식사를 해야 했던 이야기와 이사벨이 놓아주기만 하면 삼촌의 혼혈딸과 에드워드가 결혼할 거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이야기를 이어가자 눈빛이 차가워지고 입술을 굳게 다무는 걸 보면 아마 이사벨은 그가 생각하는 이상으로 예리한 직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다. 이사벨은 가끔 그를 가까이에서 바라보았고 그가 이야기에 덜 집중했다면 그녀의 표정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그 아이는 어떻게 생겼던가요? 그가 이야기를 마치자 이사벨이 물었다. 외삼촌 딸이요. 나와 닮았던가요? 베이트만은 이 질문에 놀랐다. 전혀요. 당신 말고 다른 여자에게 눈길 한번 준 적 없지만 당신 같은 여자는 없어요. 어떻게 당신을 닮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어요? 예쁘던가요? 베이트만의 말에 살며시 웃으며 이사벨이 물었다. 그런 것 같아요. 아주 예쁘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걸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 아이 이야기는 더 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어떻게 할 건가요, 이사벨? 베이트만이 물었다. 이사벨은 아직 약혼 반지를 끼고 있는 손을 내려다 보았다. 에드워드가 파혼하자고 했을 때 그러지 않은 이유는 격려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었어요. 나는 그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이고 싶었죠. 내가 에드워드를 사랑하고 있어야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어요. 희망이 없네요. 내가 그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한 것만 아쉬워요. 에드워드는 좋은 사람이지만 뭔가 부족해요. 아마 정신력이겠죠. 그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사벨은 반지를 빼서 탁자 위에 놓았다. 베이트만은 이사벨을 보고 가슴이 뛰어서 숨을 쉴 수 없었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사벨. 그냥 너무 아름다워요. 이사벨은 미소를 지으며 일어나서 그에게 손을 내밀었다. 나를 위해서 해준 일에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요? 너무 큰 일을 해주셨어요. 당신을 믿을 수 있어요. 베이트만은 이사벨의 손을 잡았다. 그녀가 이렇게 아름다워 보인 적은 없었다. 이사벨, 이보다 더한 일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당신은 강한 사람이에요, 베이트만. 이사벨은 한숨을 쉬었다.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이사벨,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생각이 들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갑자기 그녀를 껴안았다. 그녀는 저항하지 않고 미소를 지으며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이사벨, 내가 당신을 처음 본 날 당신과 결혼하고 싶었어요. 베이트만은 정열적으로 소리쳤다. 그럼 왜 청혼하지 않는 거죠? 그녀가 대답했다. 이사벨은 베이트만을 사랑했다. 베이트만은 믿어지지 않았다. 이사벨은 베이트만에게 키스했다. 이사벨을 안고 있자 베이트만은 자동차 회사가 성장해서 10만 평이 넘는 땅에 수백 대의 차가 서 있는 장면과 뉴욕 사람들이 소유한 것보다 훨씬 비싼 그림을 수집하는 장면을 꿈꾸게 되었다. 그는 뿔테 안경을 쓰고 있을 것이었다. 그리고 이사벨은 베이트만의 팔이 그녀를 꽉 껴안고 있을 때 그녀가 살게 될 골동품 가구가 가득한 이국적인 집과 그녀가 가게 될 콘서트와 무도회, 그리고 가장 교양 있는 사람들만 참석하는 저녁 식사를 떠올리며 행복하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베이트만은 뿔테 안경을 쓰고 있어야 했다. 가엾은 에드워드. 이사벨은 한숨을 쉬었다.